자, 유제풀이 들어갑니다. 어, 확률은 경우의 수하고 똑같은데 이제 전체 모든 경우 수 따로 구하고 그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 따로 구해서 분수로만 나타내면 되는 거야. 어, 자, 동전을 세 개 던지는데 앞면이 한 개 나올 확률이야. 동전이 세 개 던지면 일단 전체 경우부터 구해야 되지. 하나당 앞뒤, 앞뒤, 앞뒤니까 여덟 가지 경우가 되는 거지. 자, 그럼 앞면이 한 개 나오는 경우는 다 순서 지켜서 앞면을 동글뱅이라고 그러면은 이 경우, 중간 경우, 뒷경우 해서 세 가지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팔분의 삼. 그 다음에 영, 일, 이, 삼, 사 세, 에, 숫자 카드에서 세 장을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드는데 짝수를 만들래. 짝수일 확률. 그러면 세 장을 뽑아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든다가 전체 경우지. 어, 영 들어가는 거니까 좀 조심하고. 자, 여기 몇 가지? 영 빼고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영이 들어가는 경우는 중간에가 영이 한 개 더 들어가니까 바뀌지 않았지, 그지? 그래서 이 중에서 짝수를 얘기했으니까 짝수는 여기 영이 오는 경우, 이가 오는 경우, 사가 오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지, 그지? 자, 영이 오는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사 곱하기 삼. 자, 이 여기에 중간에 영이 들어가는 경우 조심해서 이 빼고 영 빼서 세 개. 세 개인데 그 다음에 두 개가 아니라 다시 세 개지. 어, 그 다음에 이하고 사는 똑같다 그랬어. 그러면은 음, 여기서 사십팔 가지 중에서 열두 가지, 아홉 가지, 아홉 가지니까 열여덟이니까 삼십이지, 그지? 그럼 사십팔 분의 삼십. 어, 사십팔 분의 삼십이니까 약분하면은 육, 오, 삼십, 육, 팔에 사십팔. 그지? 그래서 어, 팔 분의 오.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자, 이웃하는 경우 왔지, 그지? 어, 아빠, 엄마, 상현, 상희 네 명인데 부모님이 이웃하래. 그 이웃하는 거 어떻게 하라 했어? 한 뭉탱이로 보라 했지, 그지? 그럼 몇 명이야? 하나, 둘, 세 명이지. 그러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아, 이거는 전체 경우가 아니지. 전체 경우는 그냥 네 명이 쓰는 경우지, 그지? 자, 네 명이 쓰는 경우면은 그냥 사, 삼, 이, 일 중에서 자, 어, 한 뭉탱이로 보라 했으니까 세 명이 나열하는 경우에다가 뭐 했어? 꼭 그 바뀌는 경우, 안에서 바뀌는 경우까지 생각하라 했지, 그지? 그래서 약분해 봅시다. 이, 이, 삼, 삼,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네. 유제 사 번. 남학생 네 명, 여학생 세 명이 있는데 두 명의 대표를 뽑을 때니까 두 명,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게 전체 경우지. 그러니까 일곱 명 중에 두 명 뽑는 게 전체 경우야. 그러면 칠, 육이지. 두 명 뽑는 거니까. 근데 두 명을 뽑는데 순서가 필요 없으니까 대표니까 이로 나눠야 돼. 그 분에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 그럼 남자 네 명 중에 한 명, 여자 세 명 중에 한 명이니까 사 곱하기 삼이 되겠지? 이거 계산해가지고 삼. 이십일 분의 십이인데 삼으로 나누니까 삼, 사, 십이, 삼, 칠에 이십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남학생 두 명, 여학생 세 명이 있는데 대표 두 명을 뽑는데, 자, 이제 적어도라는 게 나왔어. 어, 여학생이 적어도 한 명일 경우는, 적어도 한 명일 경우 여학생이 아, 두 명 뽑으니까 한 명일 수도 있고 두 명일 수도 있고 경우가 두 가지인데, 그걸 다 계산해도 좋지만 여기서는 지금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그렇게 계산해도 되지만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면은 다 일일이 나눠서 계산을 하기가 힘들어. 그래서 전체 경우, 전체 확률 일에서 이거의 여집합을 생각하는 거야. 적어도 한 명의 확률의 반대는 뭐야? 아예 여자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모두 다 남자. 모두 남자를 계산해서 일에서 빼면 되겠지. 그러면은 어, 모두 남자, 그러니까 어쨌든 대표 두 명 뽑는 경우가 전체 경우는 다섯 명 중에 두 명이니까 오 곱하기 사인데 이로 나눠야 되지. 그럼 전체 경우 열 명인데, 열 가지인데 모두 남자를 뽑는 경우인데 두 명 중에 남자 두 명 다 뽑는 거네. 그지? 한 가지 경우밖에 없지. 남자가 두 명밖에 없으니까 결국 일에서 십분의 일을 빼서 십분의 구가 되면 된다라는 거고. 자, 비슷한 문제 하나 더 넣었어요. 자, 적어도 하나는 홀수? <laughs> 선생님 쓰다 말았나? 어, 알 것 같았는데 지금 보니까 모르겠네. 아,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적어도 하나는 홀수의 눈이 나온다. 일에서 적어도 하나 홀수면은 모두 다 홀수가 안 나오는 경우니까 모두가 그, 그 여집합은 모두가 짝수다. 그치? 모두가 짝수가 나오는 경우는 삼십육, 어, 주사위 두 개 던졌으니까 육, 육에 삼십육인데 모두가 짝수가 나오면은 짝수 세 개, 이, 사, 육, 홀수 세, 아, 짝수 세 개, 이, 사, 육, 삼 곱하기 삼이지, 그치? 구. 그래서 일에서 사분의 일을 빼니까 사분의 삼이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적어도란 말이 나오면 우리가 이 확률을, 어, P라고 하면은, 어, P의 여집합이라서 아까 선생님 여집합이라는 얘기를 썼는데 그 여집합이라는 건 그거 반대 부분이지. 만약에 집합이 A라는 게 있으면은 그거에 반대, 이 포함되지 않는 나머지가 여집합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적어도라는 거 여집합을 구해서 일에서 빼면은 훨씬 더, 어, 확률 구하기가 쉬워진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